오늘의 썰툰! 저는 스물두 살 대학생입니다. 서울의사대학교를 다니게 되어 고시텔을 알아보게 되었어요. 학생, 이 가격에 이 정도 고시텔 다른 데 가서 못 구해. 파격 할인, 단돈 삼십오만 원에 김치, 쌀, 라면까지. 어때? 아까 본 곳이 마음에 들긴 했는데 거긴 사십오만 원. 십만 원 차이면 일 년에 백이십만 원? 아주머니, 그럼 방 나는데 볼 수 있을까요? 응, 근데 학생, 방이 하나 남긴 했는데 일 층이거든? 백일 층? 여자층 고시텔은 보통 이 층부터 시작인데 심지어 여긴 남녀 공용 고시텔 불편할 것 같은데? 일 층은 좀 소리도 들리고 그러지 않나요? 일 층이긴 해도 우리 고시텔 사람은 조용조용해서 걱정할 것 없어. 또 그 방이 우리 건물 방 중에 창문이 제일 넓어. 그 전에 살던 남학생도 얼마나 잘 살다 나왔는데 일단 한번 봐봐. 네. 우와, 여긴 좀 넓네요? 응, 여기가 좀 넓게 빠진 방이야. 삼십오만 원에 이 정도면. 저 계약할게요, 아주머니. <laughs> 호호호, 학생 잘 생각했어. 그것이 제 불행의 시작이었습니다. 으악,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되다니. 전공제 챙기고 과제 챙기고 콘센트 끄고, 아, 창문을 닫고 나가야지. 어싸라, 고시텔은 살만하냐? 어, 삼십오만 원에 이 정도면 개꿀이지. 아, 근데 걸리는 게 좀 있긴 함. 왜, 뭔데? 나 일 층이라 그랬잖아. 창문 옆이 바로 주차장이거든? 근데 내가 사는 고시텔이 흡연 금지잖아. 그래서 사람들이 다 주차장에서 담배 피고 들어가더라고. 헐, 담배 냄새 짱 싫은데. 아, 좀 그렇겠다. 밖에서 피는 거 뭐라 할 수도 없고. 아, 그니까. 아, 맞다. 나 내일 과제 안 했는데. 이만 가보자. 그래. 음, 음. 어, 뭐지? 창문이 열려있네? 나 창문 닫고 나갔는데? 음, 깜빡했나 보네. 라면 먹어야지. 역시 라면은 참깨라면이지. 아, 근데 이게 무슨 냄새야? 아, 또 담배 피나 보네? 평소와 같이 창문에 닫으려는 찰나 창문 밖으로 자위를 하는 남자가 보였습니다. 으아! 창문을 닫지도 못한 채 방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. 어, 핸드폰도 안 가져왔잖아? 지금은 고시원 아주머니도 없을 시간인데. 아직도 창문 밖에 있으면 어떡하지? 들어가 보자. 다행이다, 사라졌어. 일단 방문부터 닫아야겠어. 음... 여보세요? 한나야! 나 지금 고시원에서 변태 봤어. 창문 바로 옆에서 딸딸이 치고 있더라니까? 헐, 미친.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님? 어, 안 그래도 내일 아침에 아주머니한테 말해보려고. 아주머니, 어제 이런 일이 있었는데요. 이러쿵저러쿵. 신고 좀 하려는데 씨씨티비 좀 볼 수 있을까요? 어머 학생, 근데 어떡하지? 주차장에는 씨씨티비를 안 달아놨는데? 네, 뭐라고요? 증거가 없으면 신고하기도 어려운데? 그전엔 그런 일이 없었는데. 이상하네. 학생, 근데 어떡하지? 방범창 설치는 어렵고 모기장 정도는 설치해줄 수 있어. 네, 모기장이요? 모기장이면 칼로도 충분히 뜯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좀 불편해도 학생이 문 좀 닫고 살아. 이 한여름에요? 방범창은 수지타산에 안 맞아서 아니면 학생 돈으로 직접 설치하는 건 반대 안 하니까 한번 알아봐.
그 이후로 저는 창문을 닫는 생활을 시작했습니다. 삼평 남짓한 고시텔에서 창문을 닫고 생활하는 건 아주 숨막히는 일이었죠. 창문을 닫는다고 해도 유리기 때문에 밖에서 보이는 구조라 아무도 없어도 시선을 느끼며 히스테릭한 생활을 이어갔습니다. 비 오니까 오늘은 문 좀 살짝 열어놔야겠다. 아, 진짜 그 변태 새끼 온 이후로 창문도 못 열고. 음... 한나야, 얼른 모텔 들어와. 나 똥 싸는 중 기다려. 오케이 오케이. 핸드폰이나 하고 있어야지. 또 담배 냄새다. 설마 혹시 아니겠지? 우산을 쓴 남자가 보였습니다. 남자와 눈이 마주치자 <laughs> 그 남자는 미친듯이 웃기 시작했습니다. 도와주세요! 무슨 일이에요? 일 층에 사는데 창문 밖 주차장에 변태가 있어요. 네? 한번 제가 나가볼게요. 주차장에 지금은 사람이 없는데 일단 제가 관리인 아주머니한테 연락해볼게요. 감사합니다. 아니 학생, 내가 고시텔 사장님한테 연락했더니 씨씨티비 설치해준다네. 더 살고 나가. 아니에요. 더 이상 무서워서 못 살겠어요. 아끼려고 고시원 들어온 걸 텐데 계약 기간도 안 끝났는데 괜찮겠어? 네, 내 돈 안녕. 변태도 안녕. 전 이 사건 이후로 일 층 방을 구하지 않았습니다. 여자분들 절대 일 층 쓰지 마세요. 서울대학가는 상상 이상으로 변태들도 많고 치안이 좋지 않습니다.